유하, 날 보러 와준 거야. 잘 부탁해.
그래서 원래 나는 아틀란티스도 오후에 두 번을 탈 생각이었는데 왜냐면은 막 네 개 남았는데 뭔가 이게 재밌는 건 일단 다 탔고 막 그 쓸데가 없는 거야. 생각보다 막 풍선 비행을 쓰자니 다리가 너무 아프고 풍선 비행을 그리고 막 앉아서 할 수, 뭐 앉아있을 수 있지만 약간 서서 이렇게 약간 그 경치 구경하는 맛인데 뭔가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. 아, 스케이트 맞아. 스케이트장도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아, 근데 낮에는 아 이게 그리고 일단 할로윈 기간이라 그런가 애들이 너무 많아서 아니 그냥 체험학습 기간이라 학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냐 이거? 여기다 여기 여기. 비켜 비켜. 여기 아니야? 아니네. 여기야? 아니네. 근데 오전에 가는 게 확실히 맞기는 한 듯. 너무 일어나. 어, 나까지다 이거. <laughs> 한 십 며칠? 그때 갔었거든요. 근데 진짜 없었어 사람. 그래서 그때 뭐 패스권 이런 거 있었을 때도 아니고 그냥 놀았어. 그냥 계속 타고 막 하나도 안 기다리고. 그때는 진짜 아 일로 가야 돼. 아닌가? 뭐지? 좀 돌아가는 느낌이지? 오오오오 오, 앞으로 보내줘. 인생에서 잼민이띠는 안 마주칠수록 좋은 것 같다고. 아! 아 누구냐 이 개라석 자식? 아 개빡치네. 감히? 아이씨 뒤질라고 이거 씨. 개같은 자식 이거. 아고 싶기 일로와. 약간 아예 완전 초반이라서 뭔가 나오기 밖으로 잘 안 나오는 때 같아. 내 거! 아! 내가 먼저 하지 않았냐? 아씨. 개같네.
어? 어? 이렇게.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. 또 온다, 또 온다. 4개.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. 오케이. 두 번째 탈 때는 맨 뒤에 탔고 앞에 쪽에 이제 약간 그냥 남자 대학생 애들, 아, 대학생 아닌가? 아, 대학생 아니다. 고딩? 중고딩? 뭔가 그런 애들이 타 있었는데, 아이씨, 뭐하냐. 위에 가서 뜯고 와야 되겠다, 이거. 아, 아씨, 왜 안 뜯겼지? 아씨, 뜯을 수 있었는데, 그니까. 오케이. 어어. 하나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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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. 아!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. 마지막에 뜯길 순 없다고, 꺼져. 막 기다리는 시간도 오후에는 좀 있었고, 그리고 일단은 그래도 어쨌든 계속 막 걸어다니긴 계속 해야 되니까 어차피 막 이게 동선이. 그래서 그날 밤에 진짜 발바닥이 너무 뜨겁고 종아리는 종아리대로 그냥 근육통이 진짜 미치게 끓여가지고 밤에 그냥 발바닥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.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날 이렇게 기절했어 진짜. 너무 힘들었어.
근데 이제 그날 느낀 건, 다음부터는 5개만 해도 되겠다. <laughs> 10개 오바다. 10개를 하니까 약간, 좀 약간 질리는 느낌이 약간. 5개만 딱 하는 게 깔끔하게. 그리고 그냥 5개만 깔끔하게 그냥 하고, 그냥 빠르게 그냥 뭐 이렇게 뭐죠? 아틀란티스 막 이런 것만 그냥 한 2번 타고 막 이렇게 빠르게 해서 어차피 뭐 딱히 뭐 그렇게 탈만한 그게 어어어 타면 웜홀 타면 조져. 벌써 4명이나 떨어졌어? 무슨 일이야. 얘들아, 웜홀은 그저 저거 뭐라고 하죠? 저런 거를? 약간? 보기 좋은 떡? 맛 좋은 떡? 먹기 좋은 떡? 줄어든다, 줄어든다. 어? 뭐야? 뭐야, 너무 싱거워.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맞아. 함정카드. 그래, 맞아. <laughs>